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허니, 오, 콩싸? 오, 와, 오, 꽃게가 살아있네요. 오, 움직여. 오,
Ok, ăn đấy, ăn đấy. Ăn đấy.
오, 위험해, 위험해. 안녕하세요. 진짜. 와, 맛있겠어요. 이거 닭고기는 누가 요리하는 거예요?
엄마.
직접 요리하신 거라고 해야죠.
제가 직접 해요.
제... <laughs> 조작, 조작. 점심도 진수성찬이네요.
계산했어요, 이거.
이거 다 해서 얼마예요?
이백
와, 맛있겠어요.
안 다른 거 있어요.
다른 거 또 있어요? 오징어 맛있겠어요. 안녕. <laughs> 아, 먹자.
Này mở lên. 축하드립니다.
케이크 샀었어야 했는데, 케이크.
어제 파티 했어요.
오징어부터.
Cóc cóc phải giọt được.
맛있어?
오징어 맛있어요.
우와.
우와. 이야. 여러분도 드세요. 약간 연어 맛이 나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 이거 맛있어 보여.
하나 왜 먹어?
여기가 더 맛있다 진짜.
저기 더 싱싱해서 더 맛있어.
음. 소스도 맛있어요. 야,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오, 왜 이렇게 딱딱해? 오, 안 돼. 아, 이거 맛있는데 먹기가 너무 힘들어.
처형이신 수고님께서 직접 요리해주신 해산물 음식들을 정말 맛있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착한 척.
착한 척 아니지. 나 진짜로 설거지 매일 하잖아.
설날이나 다들 열두 시까지 계속 노래하면서 그런 거야.
베트남 시골은 점심을 먹으면 꼭 낮잠을 자야 한다고 합니다. 저 역시 낮잠을 자며 잠시 휴식을 취하였습니다.
Giấc mơ rồi chứ.
지금 오토바이 타고 처갓집 고향 운전하고 있어요.
베트남 처갓집 마을은 공기도 좋고 아름다워서 오토바이를 타고 구경하기 너무 좋은 곳이었습니다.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요?
축제 보러 가요.
작년에도 이거 했었어?
항상 매년.
새해라고 마을에서 캠프파이어 하고 있습니다. 여기 클럽이야. 여기서 다들 춤추고 노래 불러요.
마을 사람들이 대나무 빨대로 뭔가를 마시고 있네요.
아, 좋아해서. 박닌, 박닌에서 있어요. 아, 너무 시끄럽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충분 남마이. 오케이.
술을 마시다가 사레에 걸렸습니다. 대나무 빨대가 길어서 마시려면 상당히 강하게 빨아들여야 됩니다.
바닥에 있는 술이 훨씬 맛있네. 이 먹을 때마다 맛이 다르냐? 배불러. 도망가야겠다. <laughs> 되게 분위기도 좋고 흥겹고 좋은데 저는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일찍 들어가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닭죽입니다. 오늘 아침 식사.
맛있어요. 저도 한 번 더 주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 결혼 앨범이 나왔어요. 누구야?
구름이요.
자기 닭고기 먹네. 자기 친구 먹고 있어. 안녕. 증먼 남마이.
왜 내 얼굴 보여줘?
뒤집어야지. 장난하냐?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할아버지 산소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사십 분 정도 걸려요.
무. 여기요?
응.
지금 와이프의 할아버지 산소에 왔습니다. 여기 약간 공동묘지 느낌이네요. 묘 있는 부분만 우리 땅이야? 얼마 주고 샀어?
일 미터 땅 삼백만 동.
사 미터니까 천이백만 동?
응.
무덤이 한국이랑 많이 달라. 할아버지 묘. 나중에 할머니 돌아가시면 여기 하려고 미리 만들어 놓으신 거지? 그러면 이천오 년에 돌아가신 거네? 베트남도 똑같이 여기 술을 올리네, 한국처럼. 이거 하는데 얼마 들었어?
진천만 동 들어서.
근데 최근에 한 거지?
이천십구 년에
원래는 이랬다는 거지?
nấu xong rồi
베트남의 성묘는 향을 피우고 각자 따로 기도를 올린 후 고개를 세 번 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녀의 남편. 베트남 결혼식 끝나고 빨리 찾아왔었어야 했는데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베트남은 한국처럼 절은 안 하네?
같이 계신 분도 아버지 여기 누워있잖아. 그래서 여기 주변 이웃잖아.
그러니까 기도 세 번 하고 그런 건 안 하고 향만 피우고. 옛날에 알고 계셨던 분들이야?
Một nhà này là ở trong xóm đâu ông ạ.
저기 무덤 얼마라고? 칠십억 동짜리? 와, 이 동네에서 이 사람이 제일 부자라고 합니다. 무덤이 거의 절 같아요. 오, 꽃! 꽃 많아요.
오토바이를 타고 잠시 마을 시내를 구경 중인데요. 드론으로 내려다보는 마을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장모님이 오늘 생신이셔서 케이크 사러 왔습니다. 케이크 만드는 거 처음 봐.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이거 몇 년 하셨어요?
십 년 넘었어.
이게 이십만 동? 원래 예약했으면 더 이쁘게 할 수 있었대요. 지금 불 붙일까?
이웃분들까지 축하해주러 오시면서 제 생각보다 장모님의 생일 파티 스케일이 커졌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Bạn ơi là gần rồi.
생일 파티가 갑자기 술 파티로 장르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여자 남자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거 유튜브에 다 올릴 거예요. <laughs> 이렇게까지 일이 커질 줄 몰랐어. 집에서 직접 키우신 달걀. 와, 너무 많아요. 한 박스 주시네.
아, 식사하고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차 타고 싶어? 같이 갈래?
음, 뽀뽀하면 갈 수 있다고 해서.
<laughs> 안녕.
đi trường cho đi.
안녕.
안녕.
<laughs> 안녕했어? 방금? 가볼게요. 잠시 처형 가게에 들렀다 가기로 했습니다. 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잘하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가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박린에 놀러와.
안녕히 가세요.
네. 버스가 좋은 겁니다. 두 명이서 써야 된대? 아, 야, 이 인 일 실이네? <laughs> 이제 버스 탔습니다. 박닌으로 갈 거예요. 잘 자요.
아니, 답으로 애들을 미쳤어.
아니, 왜 그래?
몰라.
오, 고속도로 휴게소에 왔습니다. 솔직히 화장실이 마렵진 않은데 세 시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들러야 됩니다. 어, 허리야. 안녕하시오. <laughs> 여기 직원이 세 명이네. 오케이. Xin cảm ơn.
Chào nha.
Chúc mừng năm mới.
Chúc mừng năm mới nha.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